구십팔 다시 일 번에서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이제 x축 방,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y는 이랑 접한다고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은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할 거니까, 자, 그러면은 y 대신 y 마이너스 m을 이렇게 대입을 하셔도 돼요. 물론 여기서 꼭지점의 위치를 찾으셔도 상-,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어차피 내가 x에 변화 준 게 아니라 y에 변화 주는 거니까 이 정도는 그냥 y 대신에 y 마이너스 m을 대입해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식이 풀어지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이제 평행이동 시켰고, 이 평행이동한 식이, 자, 무엇과 접한다고 했냐면 y는 이와 이제 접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요놈과 요놈의 교점이 딱 한 개 있어야 되니까 여기 y 대신 이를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만들어주면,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여기 있는 우변, 좌변을 모두 다 우변으로 몰빵해서 적는다라고 생각한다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부호가 차례대로 다 바뀌겠죠? 여기 마이너스 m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고 m도 이항할 거니까 마이너스 m. 자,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 이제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뭐 판별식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을 이용해서 m의 값을 찾으셔도 괜찮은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이 자, 이렇게 사가 되는 건 알아볼까요? 자, 여기까지 괜찮나? 여기까지 괜찮으면 바로 이 번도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거 이 번도 보면은 우리가 평행이동의 규칙인, 자, 지금 평행이동의 규칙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줄에 있는 평행이동의 규칙은 점의 평행이동이니까 우리가 이걸 식으로 이제 나타낼 때는 반드시, 자, 여기서 그 지금 직선은 이동을 한 게 아니고요. 이제 포물선만 이동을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y는 구십팔 다시 이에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요거를 평행이동을 어떻게 할 거냐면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거는 이제 우리 x축 이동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 식을 잠깐 표준형으로 고쳐서 빨리 표준형으로 고쳐서 이제 꼭지점의 위치를 찾아내시고, 이 꼭지점의 위치를 이용해서 평행이동합니다. x축으로 마이너스 a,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꼭지점의 위치는 이제 일, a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y좌표는 마이너스 일, 영을 일 더할 거니까 이제 영이 되겠죠? 꼭지점의 위치가 이렇게 된 거니까 우리가 함수식을 작성하시면 y는 x에서 요 놈을 뺀 거예요. 자, 요 놈을 뺀 거에 이제 제곱이 될 거고, 자, 여기 꼭지점 y좌표는 영이니까 이렇게만 쓰고 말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전개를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이제 전개를 하시게 되면, 이거를 이제 x제곱, 자, 여기가 이제 x에 대한 상수항인 것처럼 생각하고 전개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x, 그 다음에 요놈의 제곱. 자, 이렇게. 자, 여기는 동그라미의 어떤 큰 상수항, x 플러스 a 같은, 큰 a 같은 이제 상수항이라 생각하시고, 저렇게 치환해서 이제 전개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저렇게 해놓고 우리가 뭘 구할 거냐면, y는 이엑스와의 교점의 좌표를 구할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요놈하고 y는 이엑스와의 교점의 좌표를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연립하겠지? 자, 저 위에 있는 식을 하나 더, 한 번만 더 옮겨 쓸게요. 자, 이렇게. 그럼 얘네들을 연립합니다. 그럼 얘네들을 연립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일 차 계수에서 이를 빼겠죠. 연립을 하게 되면. 자, 그래서 이제 연립을 합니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플러스 이에이에서 이를 빼서 연립을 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제곱은 영, 이렇게 연립해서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어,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음, a의 값을 물어봤고요. 이제 하나 조건이 더 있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연립을 하는 이유는 교점의 x좌표를 가지고 이야기했잖아요. 교점의 x좌표가 엑스 일, 엑스 일과 이제 엑스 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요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두 근의 합으로 계산한다면 두 근의 합은 일분의 요놈인데, 우리가 이 에이 마이너스 사에 부호를 골고루 바꿀 거니까 뭐 앞에 음의 부호 주면 두 근의 합이 되는 거고, 요게 문제에서 영이라고 한 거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a의 값을 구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까지 이상한 거 있을까요? 그래서 평행이동 하나씩 만들고 걔네랑 y는 이엑스랑 연립해서 나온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에 대해서 이제 문제의 조건이 이제 주어진 거니까 이제 그걸 이용할 수 있으면 저렇게 연립방정식으로 세워서 풀시면 돼요. 자, 구십구 다시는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 사를 지나고 자, 그 다음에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것입니다. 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에프이는 사죠. 일단. 자, 그리고 이제 주어진 이차함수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이제 만든 게 에프엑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에프이는 사이면서 우리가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고, 자, 그럼 이차함수는 그래프를 아무리 평행이동해도 그래프의 폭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뭘까요? 자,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이차항의 계수는 변하지 않거든요. 이예요. 자, 우리 이엑스 제곱을 평행이동해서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가 된 것이니까, 자, 지금 이제 이차항 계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제 이차함수는 자, 이렇게 y는 에이엑스 제곱을 그래프를 우리가 평행이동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꼭지점의 위치 정도만 바뀌지 여기 있는 저기 x의 x제곱의 계수가 바뀌지는 않죠. 자, 그럼 이제 이차항의 계수는 계속 유지가 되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차항의 계수가 이이면서 이 사를 지나고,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어디 있냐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점 위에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이차항의 계수가 이이면서 꼭지점의 x좌표가 만약에 뭐 p라고 치면, 자, 여기서 y좌표는 직선의 위에 있으니까 우리 직선의 관계식도 좀 이제 만족해야겠죠? 자, 지금 꼭지점에 이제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조건이 나온 거야. 자, 여기서 이제 문제 조건을 일, 이제 읽어가지고, 자, 이 사를 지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차항 계수는 여전히 이일 거고요. 평행이동의 원칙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꼭지점에 이제 엑스와이 좌표는 이 관계식을 따라갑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점의 좌표를 구해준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의 식을 이제 작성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피의 제곱에다가 여기 이피 마이너스 사를 보탠 게 우리가 이제 표준형 작성하면 꼭지점의 이제 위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작성하시고 이차항 계수가 이예요. 자, 그럼 여기서 p를 구하는 방법은 요거를 이제 이용하셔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프이는 이 곱하기 이마 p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이피 마이너스 사는 사가 나와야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전개해서 이제 풀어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음, 우리 한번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마 p죠? 여기는 이가 골고루 곱해주시면, 이를 이제 이가 골고루 곱해져 있는 두 식이니까 한번 묶어보시면 p마 이가 나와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이마 p의 제곱이나 p마 이의 제곱은 다른 게 아니죠. 우리가 부호가 다른 두 수의 제곱은 우리가 이제 어차피 제곱하면 부호는 다시 같아지면서 절대값도 여전히 같으니까. 자, 그럼 이제 사 이항 해봅니다. 는 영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p의 값을 바로 구할 수도 있거든요. 자, 모든 항에 다 골고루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이로 나눠주시고 p에 대한 방정식을 풀어내시면 피 마이너스 이가 반복되고 있는 식이기 때문에 이거를 대문자 p 같은 걸로 치환해서 생각한다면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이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거니까, 아, 그러면 피 마이너스 이는 피 마이너스 이에 일 뺀 거 곱하기 피 마이너스 이에 이 더한 거를 곱해서 이제 영이라고 할 거니까 피 마이너스 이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오고 p가 삼이고 p가 삼이거나 또는 영이라는 두 수가 나옵니다. 자, 삼 또는 영이래요. 자, 그러면 이제 p의 값 다 구했으니까 다시 이쪽에다가 이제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p가 삼인지 영인지 하나 이제 조금 찾으셔야 되는데, 이제 그걸 마지막으로 이제 찾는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 c가 영보다 크다고 했잖아요. 그죠? 자, c가 영보다 크다고 했는데 여기 있는 c는 이제 여기는 C, 이제 c는 뭐가 될 거냐면 y절편이잖아요. y절편. 자, 그래서 만약에 자, 여기 y절편 구하기 위해서 이제 x에 영을 대입하시면, 자, 이 에프 영이 이제 y절편이죠. 영 대입하면은 이제 이 피제곱 플러스 이 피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자, 만약에 p가 영이면 영, 영 들어가면 이제 y절편이 영이 되거든요. 영보다 작아지거든요. 자, 여기다 p, 여기는 이제 p가 영이라고 하면 y절편 음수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p가 영인 경우는 이제 삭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p가 영이면 우리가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사라서 우리 문제 조건이 안 맞고요. 이제 p가 삼일 때 문제 조건에 알맞는 이제 y절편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게 p가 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삼, 삼 채워넣으시고 에프 이를 구하시면 돼요. 자, 백사 다시 이 번은 지금 원의 이제 방정식을 이제 대칭 이동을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잘 읽으실 표현이 있어요. 이제 뭐냐면, 자, 지금 이제 백사 다시 일 번하고 다르게 백사 다시 일은 그냥 원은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 하면이라는 워딩이 있으니까 원을 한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 즉 접어서 반대편으로 넘기는 짓거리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는 좀 그렇지 않아요. 여기는 그 백사 다시 이는 대칭 이동을 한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워딩이 나와 있어요. 자, 원이, 자, 원의 방정식 길쭉하게 나와 있는 거 있죠? 자, 이 원이 직선의 대칭이라는 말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 이제 뭘 의미하는 거냐면 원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는 한 직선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찍 그어봤을 때 이 직선에 대해서 원이 대칭이라는 얘기는 우리 여기 있는 이 원의 한쪽을 이 직선에 대해서 접었을 때 반대쪽이랑 완전히 포개지는 걸 의미를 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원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반대쪽을 한 직선에 대해서 접었을 때 반드시 이제 포개지는 그런 상황을 의미를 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이제 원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비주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주어진 식이 원방이어야 되니까, 자, x제곱에 있는 이 계수가 반드시 서로 일치해야 되는 거죠. 자, 원방의 특징은 계수가 서로 일치하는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일단 일치해야 되고 x, y의 곱에 해당하는 항이 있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표준형을 보셨을 때 반지름의 제곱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a가 마이너스 삼이 되거나 이가 되는 값이 나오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이 원방의 모양이 좀 나오게 되는 거고 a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딱 지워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a의 값이 일단 이가 나오셔야 되고요.
네, 대입했더니 영이 나와.
아, 영이 나와요? 음.
그래서 못 풀었어요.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 직선이 된다는 의미예요. 이, 이 문제는. 아, 이게 원의 방정식 모양이라서 원이라고 생각해서 풀었는데, 이렇게, 어?
아,
예, 문제 조건에 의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봤더니, 이 도형이 어떤 직선에서 대칭일 경우는 우리가 배운 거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원도 가능하지만, 이제 직선도 가능해요.
수직.
이제 무슨 뜻이냐면, 그쵸? 이제 어떤 직선에서 원, 이제 다른 직선이 대칭이라는 얘기는 내가 반대편 직선을, 직선, 어떤 다른 직선의 반대편을 우리가 대칭 축에 대해서 접었을 때 이제 포개져야 되니까 반드시 이제 서로 네, 대칭축과 이제 그 직선이 수직이어야 되는 거거든요.
뭔가 소리가 강한데.
자, 그래서 a의 이가 되면은 주어진 식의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영이 되는 거니까 그럼 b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모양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실제 이 도형이 직선이었던 거예요. 근데 문제에 따라서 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충분히. 자, 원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조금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요.
이름이 원의 대칭이동인데 나오는 게 직선이라서.
네, 그쵸. 모양은 이제 원방으로 시작했는데 또 그리고 이제 타이틀은 또 원의 대칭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타이틀이랑 여기 있는 문제랑 정확하게 일치하는 건 아니에요.
참조.
문제들이.
자, 그러면 이 요놈이 이제 y는 마이너스 x라는 대칭 축에 대해서 대칭이고, 그러면 이제 요놈과 요놈은 수직이죠? 그죠? 자, 그럼 일반형으로 고쳐주시면 x 더하기 y는 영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일반형에서 우리가 수직 조건 이용하는 거는, 자, x계수를 곱한 거, y계수끼리 곱한 거, 둘의 합이 영이 돼야 되니까 b가 오가 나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와 오를 합쳐서 정답을 내시면 됩니다. 이제 백사 다시 이 번은 조금 문제가 이런 좀 허투른 게 좀 있어요.